자, 2019 초당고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12번 문제입니다. 남자 4명, 여자 3명이 일렬로 설 때 남자 중에서 키가 가장 큰 사람이 나머지 3명의 남자보다 뒤에 오게 서는 경우의 수는 남자 4명의 키는 전부 다 다르다라고 했습니다. 그죠? 총 7명, 이렇게 7명의 자리를 좀 만들어 놓고요. 가장 키가 큰 사람의 위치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가장 키가 큰 사람을 일단 A라고 해볼게요. 가장 큰 사람, 큰 남자라고 할까요? A라고 하면 여기에 오게 되면은 나머지 6명이 그냥 자유롭게 서도 되겠죠. 그래서 6팩이고요. A가 여기에 왔을 때는 일단 남자들이 이 A의 위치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거죠. 그래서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5개의 자리 중에서 3개를 선택해서 나열을 하고요. 나머지 여학생들은 그냥 자유롭게 나열을 해도 되겠죠. 3팩. 그 다음에 A의 위치를 자꾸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은 우리 4P3, 4개의 자리 중에서 남자들 3명 나열하고 여자들은 자유롭게. 그죠? 그 다음에 A가 여기 오게 되면은 얘네들은 3P3이죠. 3팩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A가 여기 오면은 자리가 모자라기 때문에 케이스, 지금부터는 이제 존재하지 않는 케이스죠. 자, 그래서 여기까지가 조건에 맞는 총 경우의 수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개수 세주시면 되고요. 요거 4, 3팩으로 다 묶을게요. 계산은 그냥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. 2, 1에다가 여기다가 전체 3팩 이렇게 묶어서 계산을 해주시면은 나오는 게 210, 여기까지가 210 곱하기 그 다음에 6 이렇게 되기 때문에 1265번이 나오게 된다. 이런 얘기입니다.